안녕하세요. 강대풍 이서윤의 가요천국의 강대풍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이서윤입니다.
서윤 씨, 서윤 씨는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누구예요?
가장 사랑한 사람이라.
일단은 제 가족이 아닐까 싶네요.
가족 중에서도 또 특별히 또 사랑하시는 분이 계실까요?
아, 엄마와 아빠 둘 중 하나 고르기가 좀 어렵네요.
죄송합니다. 어, 내 자신을 가장 사랑을 해야 세상에, 세상도 저를 사랑을 해준다고 합니다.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게 자기 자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아, 그런 깊은 뜻이, 네. 음.
아셨죠?
네, 오늘 배워갑니다.
네, 네. 오늘도 대문을 활짝 열어주실 또 노래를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 네 분을 모셨습니다. 어떤 분이시죠?
대학가요제 스타 김장수와 김소희, 박시종, 철희 씨의 무대가 이어집니다.
여러분의 뜨거운 박수가 필요합니다. 박수 한번 주십시오.